아, 학교 가야지. 아, 어우. 가자. 오케이. 빨리 학교 가자구. 먼저, 어, 학교 가기 전에, 선생님이, 어, 오늘 오나 안 오나 확인을 해야지. 선생님 아파서 보다. 그럴 줄 알았어. 어? 먼저, 삼 학년 연방. 다시 가자. 먼저, 아, 가, 선생님이 안 오면 어떡해. 맨날 선생님이 안 오는 것 같아. 아, 친구들은 또 왜 안 와? 아, 친구들은 또 안 오는 거야. 전화해야겠다. 어. 자, 일단 핸드폰 설치하고, 설치하고, 띡, 띡, 띠르르르, 헬헬. 야, 헬헬, 너, 너 왜 학교에 안 와? 말하고, 너 여행 간다고 알았어, 삑. 그러면, 야, 나 더블유 헬헬인가? 아, 아무튼, 얘 더블유, 너, 너 왜 학교에 안 왔어? 뭐라고? 너, 너, 너 병원 간다고 알았어, 삑. 어, 이고. 여보세요, 야, 이거, 너, 너 뭐라고? 게임한다고 바쁘다고 알았어? 아니, 뭐야? 자, 그러면, 그럼 물음표. 야, 물음표! 너 왜 학교 안, 어, 너 왜 학교 안 왔어? 뭐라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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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너 키즈 카페 갔다고 알았어, 삑. 아니, 뭐야. 왜 나만 학교에 또 남았는데 내가 모범생이야? 아니, 여행도 안 가고. 아, 진짜. 아, 너무하네, 이거. 응. 아, 엄청 너무하네, 이거. 친구들. 아무튼, 이제 나 혼자 수업했다. 아, 진짜. 어, 와! 불! 불났어, 어떡해! 아, 선생님도 없는데, 친구들도 없는데. 아, 불났어. 아, 안 돼! 아, 불. 아, 불났어! 으아, 이거 뭐야! 아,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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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아, 뭐야! 아, 뜨거워! 이거, 불, 물, 물, 물. 물 어딨어, 물. 물. 물, 물 빨리 꺼. 빨리 물로, 물로 꺼, 빨리 꺼. 어, 으아, 으아, 아, 어. 아니, 그래.
또 다행이다. 아! 어, 뭐야? 아, 뭐야? 아, 아, 물, 물. 물 빨리 꺼. 물 빨리 꺼야겠다. 빨리 꺼! 꺼, 꺼, 꺼! 빨리 꺼! 빨리 꺼져! 꺼, 꺼, 꺼. 꺼, 꺼. 아. 점프. 빨리 꺼! 불 빨리 꺼야 돼. 아이고. 아이, 자꾸 떨어지냐? 점프. 어, 잠깐만. 이번엔 큰 불이야, 큰 불! 아. 아. 이 물을 숨어 있어도 됐다. 물. 물에 숨어 있으면 되겠지. 으아! 야, 불! 아, 도망가! 아, 아, 빨리! 아, 도망가! 갑자기 불이 왜 나는 거야? 아씨. 갑자기 불이 왜 나는 거야, 학교에. 갑자기 불이 왜 나, 아! 불. 불. 빨리 꺼. 안 꺼져! 아! 으아, 불! 야, 나 밖에 나가야 되는데. 어, 딴 데로 가야 돼. 어, 어, 너무 심하잖아. 나. 나 가야겠다. 응. 도망가. 하필은 이때 선생님이었어. 갑자기 불은 왜 난 거야? 오래돼서 그런가? 어휴, 다행이다. 으아! 으! 뭐야? 뭐 여기까지 불렀어? 야, 뭐야? 으아! 아, 도망가! 아, 불. 아, 불난다. 아, 불! 아, 빨리 도망가야 돼. 가자. 우리 집으로 대피하자, 집. 빨리 집. 빨리 집으로 대피.
어. 오, 다행이다. 아이고. 어우, 긴군수입니다. 학교에 불이 납니다. 미름표 학교에 불이 납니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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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불 났대. 난리 났네, 이거. 아. 저 이곰 집에, 이곰 집이 더 안전할 거야. 이곰 연구하는 집이잖아. 이곰은 맨날 연구하잖아, 집에서. 그러니까 갈 거야. 가보자. 그래서 찌르려고 해. 한번 가보자. 이곰 집, 뭐? 안전하다. 여기, 지야. 여기가 안전할 거야. 한번 가볼까? 오케이. 무슨 뭐를 연구한 거야? 뭐지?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이건 뭐냐? 나 상자 뭐 있지? 오, 이런 거. 오, 물! 오케이, 물 좋았어. 이거 끄자고. 네가 끄, 꺼야지. 아, 빨리 내가 꺼야겠다, 이번에. 어, 이건 물 많아. 어? 뭐야, 여기까지 번졌어. 가자. 물. 물 빨리 꺼. 물 빨리 꺼. 자, 빨리 끄자. 빨리 꺼. 물 빨리 꺼야지. 가자. 물. 자, 이제 먹고. 와, 불 다 껐다. 근데 학교가 엉망진창이야. 와, 뭐야, 옆에도 불 있네? 꺼야지.
이렇게. 너무, 너무 커. 불이. 너무 큰 불이야. 아니, 왜, 왜 이렇게 불이 난 거야. 좀 불 끄자. 오케이. 이 안에. 이거 빨리 꺼. 오케이, 불 다 껐다. 좋아. 이렇게 하고. 아우, 뜨거워. 자. 아, 불 거의 다 다 껐네. 이거 뭐야. 아무튼 여기. 불 끄자고, 불. 빨리 끄자. 이 선생님 칭찬받아야 돼. 이상한 놈 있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았다. 자, 떨어진다. 야, 벽. 와, 이제 됐다. 이거 주황색 뭐야. 아, 이거. 용암 아니구나. 이렇게 좋아. 이제 빨리 이제 물을 없애야겠다, 스펀지. 스펀지로. 와, 이거 이곰 덕분에도 되고 내 덕분에도 되네. 이곰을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스펀지로, 어, 학교를 이제 원래대로 돌려놓자. 이렇게 물을 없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빨리 불 꺼. 아, 불이 물을 꺼. 됐다. 이렇게 하면 완성! 다시 원래대로 만들었다. 어, 다시 원래대로 만들었네. 그래갖고, 아, 불 다 껐다, 이거. 아, 이거 불 다 껐네, 이거. 응, 깔끔해. 깔끔.
좋아. 이제 빨리 집에 가야지. 친구입니다. 어떤 잘생긴 꼬마아이가, 오! 어떤 잘생긴 꼬마아이가 불을 껐습니다. 네, 그럼 이만 뿅. 사실 못생겼습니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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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내가 불 꺼서 뉴스에 나왔다! 예! 예!